자, 이번에는 그 기아 봉고 3 워크스루밴 그 차량에 대해서 한번 그 설명을 하고 리뷰를 할까 합니다. 그리고 그 구독자분들이 좀 차량에 대해서 어떻게 좀 설명 좀 해달라고 해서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중고차로 산 그 워크스루밴인데, 사실 저는 이거 구매를 할 때 엔카에서 샀는데 그냥 차량 겉면만 보고 구매를 했었어요. 겉면을 보니까 아주 깨끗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구매를 했는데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까 해요. 일단 차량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상태도 좋고, 그리고 10만 킬로 정도 탄 거에다가 밑에 이렇게 하부를 보면 그 녹슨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프레임도 아주 깨끗하고 차량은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의하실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이제 저는 차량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겉면만 보고 샀는데, 이제 사서 실제로 이제 엔진을 켜고 살펴보니까 여러 가지 좀 큰 문제는 아닌데 단점이 좀 보였어요. 그게 뭐냐 하면, 물론 이제 좋은 것도 있어요. 왜냐면 하이패스도 그냥 쓸 수 있고, 그 감지기, 후방 감지기라든지 아니면 저 블랙박스 이런 거는 그냥 공짜로 그냥 따라온 거니까 차량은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이제 단점 이런 거 이제 차량 구매를 하실 때 주의하실 거. 일단 첫 번째로 이게 이제 여기에 보시면 우리 그 실내등이 켜지지를 않습니다. 실내등이. 이게 지금 저번에 한번 공업사 들어가서 보니까 <clears throat> 합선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합선이 되었고 이 그 실내등은 켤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제 저는 또 전기를 또 할 줄 아니까 나중에 저거는 이제 고치면 돼요. 고치면 되는데, 그리고 이제 구매를 하실 때 좀 점검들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요게 이제 그 앞에 트렁크를 열면 여기가 이제 그 워셔액이라든지 기타 뭐 냉각수 이런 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면 워셔액이에요. 이게 워셔액이고 그냥 일반 물을 넣었어요. 물을. 뭐 워셔액이야 뭐 내가 사면 되는 거니까 큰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이게 운전을 하실 때 여기 이제 냉각수인데 냉각수가 거의 없더라고요. 아예 없더라고요. 아예. 그래서 지금 여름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일단 냉각수는 뭐 구하러 가니까 냉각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물로 냉각수를 채워놨고, 며칠 후에 내가 이걸 다시 냉각수를 채워서 운행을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살펴봐야 될 게, 여기도 보면 녹슨 게 별로 없어요. 녹슨 게 별로 없어서 차량은 상당히 깨끗한 편입니다. 좀 가격이 가성비는 좋은 것 같아요. 가성비는. 그리고 이제 이게 구매를 하실 때 보면 이 중고차는 특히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뭐라고 하지? 그 워터 뭐 하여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요것도 하나도 거의 다 막 상해 가지고 거의 없었어요. 다 닳아 가지고. 그래서 이것도 교체를 했고, 그리고 이제 또 천천히 살펴보아야 할 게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부분들을 잘 돼 있는지 보시고, 안 되면 자기가 실리콘을 하얀 그 화이트 실리콘을 이렇게 쏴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중고차 구매를 하실 때 모든 중고차가 그렇겠지만 이게 중고차 매매 상사에서 그 매매를 할 때 고객한테 그런 걸 인지를 안 해줘요. 이렇게 전달을 안 해주는데, 그게 뭐냐면 한 달 안이나 3000km 이상을 뛰지 않는 이상 보증, 저 같은 경우는 알아보니까 메리츠 화재 보증보험에 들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메리츠 화재에다가 이야기를 해서 말을 했는데, 지금 제 거 같은 경우는 이게 처음에 받았을 때는 누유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며칠 운행을 해보니까 이렇게 기름통에서 누유가 발생을 되는데, 그 누유가 기름통에서 발생되는 건지 아니면 어디 조인된 데서 덜 조인돼 가지고 누유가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누유 현상을 잡으러 한 공업사를 갔는데, 이 워크스루밴 같은 경우는 이제 무게도 무게지만 그 높이가 있다 보니까 아무데나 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자동차 리프트가 좀 길게 설치되어 있는 그런 그 공업사 있잖아요. 카센터. 그런 데서나 이게 그 점검도 가능해요. 그래서 그런 데를 찾아서 가셔야 되고, 특히 누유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누유 되는 부분을 가서 이제 설치를 그 공업사 쪽 분께서 이렇게 보셨는데, 기름통에서는 누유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조인된 데서 누유가 되는 것 같대요. 근데 이제 그 조인된 데가 굉장히 깊어 가지고 손으로 닿을 수 없는 거리라 자기가 이렇게 힘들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떻게든 어떻게든 해서 쪼여 갖고 왔어요. 왔는데 이제 괜찮겠지, 뭐 괜찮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왔는데 며칠 있으니까 또 누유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매매하신 그 매매 상사한테 이야기를 해서 이런 현상이 지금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냐. 그러니까 이제 메리츠 화재 보증보험이 들어 있으니까 거기를 통해서 한번 점검을 받으셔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보증보험도 이게 영역이 다 있어요. 있어 가지고 이게 누유가 그 보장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뭐 누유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 메리츠 화재에서 전화가 왔는데, 그 이제 서류 다 보내주고, 뭐 자동차 등록증이라든지 이런 거 보내주고, 그리고 그 예를 들어서 자기 동네 어느 공업사 이렇게 지정을 해줘요. 그러면 그 지정된 그 공업사에 가서 수리나 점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설명을 좀 하자면 1톤인데 높이가 한 2.3m 정도 돼요. 높이가 한 1.3m 정도 되고, 그리고 저기 그 안에 그 워크스루밴 그 안에 캡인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이 짐칸이 한 1.5평 정도 됩니다. 전체 평수가. 그리고 이제 좋은 거는 이렇게 그 운전석 뒤쪽에 보시면 이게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뭐 그럴 때 이렇게 운전석으로 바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원래가 그렇게 나오는 차니까. 옛날에는 이걸 일명 담배차라 그랬어요. 담배차. 그래서 이 보면 자세히 보면 운전석 뒤쪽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이유에서인지 원래 배터리가 저기 옆에 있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 운전석이 있어서 오히려 편한 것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 보조석 그 뒤쪽에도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이 있고, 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요렇게 위에 보면 캐빈이 있어요. 캐빈이. 그러니까 이 공간도 꽤 커요. 꽤 커서 여기다가 뭘 하나 거치를 해서 그 판때기나 아니면 뭐 이쁘게 생긴 판때기 이런 거 있잖아요. 합판, 그 뭐 저기 코팅된 합판 이런 거, 그런 걸 여기다가 깔아주고 여기다가 짐들 보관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고, 이제 아무래도 중고차다 보니까 좀 자기하고 좀 안 맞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고쳐 나가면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여기 앞바퀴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알루미늄 휠로 이렇게 돼 있어서 이거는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뒷바퀴는 복륜입니다. 복륜. 그러니까 바퀴가 두 개니까 복륜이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지금 여기 앞에 보닛을 한번 열어보면 이제 우리가 차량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요게 이제 운전석 조정하는 부분이에요. 자기한테 맞게. 그리고 요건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이 보닛이 있습니다. 보닛. 요 보닛 버튼을 꽉 눌러주면 열리는데, 이렇게 이제 캠핑카로 이렇게 만들어서 다니는 경우에는 우리가 비상시를 대비를 항상 해야 되니까, 예를 들면 배터리 방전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꼭 그 화재보험을 안 부르더라도 배터리를 그 방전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안도 있으니까 그건 나중에 제가 방송으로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보닛을 열어보면 여기에 리프트가 있습니다. 수동 리프트. 여기 수동 리프트가 있으니까 만약에 뭐 타이어가 빵꾸 난다든지 뭐 그럴 경우에 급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대신에 여기 봉은 없어요. 봉은 그냥 나무떼기 봉이라든지 뭐 아무거나 해가지고 쭉쭉쭉 올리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비상시에 요게 달려 있구나 라는 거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다 이게 이제 부부가 다니거나 혼자 다니거나 할 때 딱 좋은 크기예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이 차량, 저 같은 경우는 2008년도 그 차량이라 다른 차량하고 약간 다를 수는 있어요. 다를 수는 있는데 거의 짐칸 크기는 거의 비슷해요. 현대 씨티밴이든 뭐 기아 워크스루밴이든 비슷한데, 이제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서류를 보관한다든지, 저기 뭐야, 저 보조석에도 서류를 보관한다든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햇빛 가리개도 있고 양쪽에 다 있고, 그리고 볼펜 같은 거 이제 꽂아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돼 있고, 저 같은 경우는 2008년도 짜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그 운전 거울 그 후사경이나 뭐 저기 전면 거울등 같은 거 있잖아요. 이 위치를 이걸로 이렇게 조절하더라고요. 확실히 그 제가 티볼리 최신형 타다가 이거 타니까 처음엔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 자동으로 다 됐으니까. 근데 지금은 뭐 어느 정도 이렇게 해보니까 적응이 잘 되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그 에어컨 수동으로 된 이제 조절하는 것들 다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라디오가 이게 이제 고장이 기능이 안 되더라고요. 그 카세트, 옛날에 카세트 테이프 넣어 갖고 하는 건데, 요거는 나중에 그 내비를 매립하든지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비슷한 크기니까. 그리고 이제 이게 그 생각보다 적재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공간들이. 여기도 보면 카세트 밑에도 공간이 있고, 요 밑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고, 또 여기 기어 쪽에 또 공간이 있고, 공간이 되게 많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여기 있잖아요. 지금 지저분한데 아직 뭐 만드니라 이렇게 지저분한데, 여기도 1단, 2단 의자 또 피면 있고, 그 의자 밑에 엔진 룸이 있으니까 그 의자를 들어 올리면 저기 엔진 룸이 다 보여요. 그게 보면 alternator라든지 generator 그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ECU가 뭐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하여튼 ECU가 이쪽에 달렸어요. 예, 운전석 뒤쪽에. 그래서 저도 이게 조만간 예, 캐빈 쪽에 있잖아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판때기를 딱 깔아 가지고 여기를 이제 보관함으로 만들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화물차 치고는 봉고 3가 그래도 여러 가지로 마음에 들어요. 자, 또 <clears throat> 한 가지 설명을 하나 하자면, 이 워크스루밴 그 옆에 문짝이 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그 이런 옆으로 여는 게 아니고 그냥 앞으로 열어서 하는 그런 차량도 있더라고요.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 옆에 누가 주차돼 있고 그렇다든지 그런 공간이 협소해서 이렇게 드나들기가 좀 부자연스러운데, 이거는 이제 옆으로 열리기 때문에 잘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서 좋은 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입하실 때 또 한 가지 주의하실 게 뭐냐면, 이쪽에 보면 걸쇠가 있어요. 문 닫는 걸쇠. 두 개가 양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문을 딱 닫으면 두 개가 탁 결착이 되면서 문이 잠겨야 되잖아요. 그런데 밖에서 이렇게 잠글 때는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밖에서 잠글 때는 이렇게 딱 열어서 이거를 이렇게 이제 닫잖아요. 자, 닫아 볼게요. 자, 딱 닫으면 딱 결착이 딱 돼서 딱 문이 닫혀야 되는데, 가끔은 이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무게중심을 잘 잡아서 이렇게 딱 당기면 잘 닫힙니다. 잘 닫히는데 밖에서는 그렇게 잘 돼요, 그나마. 근데 안에서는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안 되는 경우가 많고, 그러니까 안에서도 무게를 잘 선택해서 뭐 설정을 해서 하든지 이렇게 해서 문을 닫으면 잘 닫힙니다. 그러니까 잘 안 닫히면 한쪽이 이렇게 이쪽이 붕 떠버려요. 떠서 바람이 막 들어오거나 그렇습니다. 겨울이나 뭐 가을이나 뭐 이럴 때는, 초봄이라든지 이럴 때는 굉장히 춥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이게 이 옆으로 이렇게 옛날 방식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튼튼하긴 튼튼해요. 옛날 방식이라서 <laughs> 굉장히 튼튼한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지금 여기 보면 강화마루를 이제 설치를 해서 깨끗하게 이제 바닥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만들었는데 이제 이게 언제 그 보일러 그 물이 흘러나가는 그런 관을, 호스를 갖다 설치했단 말이에요. 이게 설치했는데 여기를 지금 왜 이렇게 해놨냐면, 이게 문이 닫힐 때 이만큼의 공간이 여기를 침범을 해요. 침범을. 그래서 자국이 남아 있잖아요. 지금 침범한 자국이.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이렇게 남아 있는 부분이에요. 요거는 나중에 지금 제가 공구통을 잃어버려 갖고 사용을 지금 못 하고 있는데, 이제 공구를 하나 더 가져와서 이쪽 부분은 따서 여기 위에는 강화마루로 덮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이것이 항상 걸리적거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어쩔 수 없고, 그래서 그 차량 구매하실 때 이 문짝도 잘 보셔야 됩니다. 문짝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 잘 닫히는지. 중고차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이 없어서 그냥 믿고 이렇게 샀습니다. 샀고 뭐 그닥 뭐 큰 문제는 없어요. 단지 이제 저는 기본적인 것들이 성능 검사를 분명히 했을 거고 뭐 기록 점검을 했을 텐데, 뭐 앞에 그 실내등이라든지 실내등 합선이 된다든지, 뭐 아니면 또 그런 저런 그 냉각수 없이 이렇게 운행을 했다든지, 뭐 또 그 이런 누유 부분을 체크를 안 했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만 주의하시고 점검을 하시고 이렇게 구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은 굉장히 튼튼해요, 사실. 어저께 여기 주차를 하고 있는데 여기 학원차가, 그 학생들 수송하는 학원차가 뒤로 와가지고 박아가지고 지금 이쪽은 그나마 이제 새 부품이 있어 가지고 미등을 어저께 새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 보면 그 차가 이렇게 부딪힌 부분이 이렇게 나와요. 뭐 그거 가지고 제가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아유 귀찮아서도 사실 그거 그냥 아유 그냥 부품만 갈아 달라고 그러고 하고 말았어요. 차량은 어쨌든 굉장히 튼튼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차량 내부는 거의 1.5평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마루를 깔더라도 한 3박스 정도 쓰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몰라 가지고 6박스를 시켰는데 나머지 3박스는 당근에다가 좀 싸게 그냥 내놔서 누가 다행히 가져가서 괜찮습니다. 뭐 좀 이렇게 차량 구입에 도움이 되실랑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구독자분들이 요청을 하시니까 요렇게 제가 또 방송을 그나마 조금 간략하게 촬영을 해서 올려드렸으니까 구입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